오전 아홉 시 오 분, 십오 분 후면 출발입니다. 집에서 나오기 전에도 갔었지만 화장실을 한 번 더 들립니다. 제 성격이죠. 그래야 마음이 한가지니까요. 핸드폰을 열고 티머니 고를 클릭하곤 단단히 준비합니다. 어제 저녁 지나가는 말로 엄마 내일 서울 갈 거다 라고 했더니 아들 녀석이 설치해 줬지요. 세상에나 연휴 때 생각하고 약속 당일 그냥 나왔더라면 공치고 돌아갈 뻔했지 뭡니까. 오전 시간은 매진이고요. 오후 세 시나 돼야 표를 살 수가 있다고 하더군요. 드디어 서울행 버스가 승차 홈에 들어섰습니다. 근데 핸드폰에 승차 예매 화면을 어디에다 대야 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. 결국 젊은 아가씨의 도움으로 당당히 승차에 성공했지요. 좌석 위치도 딱이더군요. 멀미를 하는 전 맨 앞이나 맨 뒤를 선호하죠. 그런데 마침 맨 뒷좌석인데다가 원래 창측이기까지 하지 뭡니까? 야호! 띵화! 역시 내 아들이다! 쾌재를 질렀죠. 물론 세상은 못 알아듣게요. 마침 취소된 표를 독수리가 채가듯 획득하였거늘 후후. 느긋이 눈 감고 여유 부리다 보니 서울입니다. 이미 두 친구가 대기 중이고요. 전 아주 아주 길치랍니다. 그걸 아는 그녀들이고요. 강남 고속터미널 상가는 몇 번째지만 그녀들은 까막눈인 저를 이리저리 안내하며 생기다만 제 몸에 혹시라도 걷어들일 게 없을까 살피기 바쁩니다. 저 또한 그렇고요. 사람들은 또 왜 그리 많은지요. 계단을 내려서서 상가로 접어들면서 첫 번째로 눈에 띈 것은 예쁜 청바지였습니다. 계획엔 없었지만 전 어느새 마음으로 찜해놓고 있었습니다. 그녀들도 예쁘다고 했어요. 일단 고! 어느 해인가 왔을 땐 멀쩡한 티셔츠를 천오백 원에 구입한 적도 있었죠.
그때의 재미를 오늘도 볼 수 있을까나? 우리는 똑같은 기대감으로 눈을 번뜩였습니다. 비싼 것보다는 골라 골라해서 고르는, 그러다가 괜찮은 품질의 상품을 골랐을 때의 그 희열이란. 명품은 살 생각도 없지만 부럽지도 않습니다. 전 그리 생겼나 보죠. 신발 가게를 지날 때입니다. 그녀들이 두 켤레를 골라 잡았죠. 물론 제 것입니다. 각각 만 원대. 근데 그중 한 짝이 안 보였습니다. 주인 아저씨는 찾으려 바삐 움직였지만 소용없었죠. 사람들은 들어오고 결국 한 켤레만 사고 돌아서려는데 그 집 따님이 들어오더니 안 보이던 한 짝을 금방 찾아냈어요. 아, 어떻게 딸인 줄 알았냐고요? 사장님인 아버지를 꼭 닮았으니까요. 그 아가씨, 그러니까 따님이 그 한 짝을 찾고자 엎드렸을 때 허리 부분에 맨살이 훤히 드러났더라고요. 맨살만 드러났더라면 신경 안 쓰였을 거지만 상의와 아 거기까지도 괜찮아요. 속 러닝까지 볼상사납게 걷어올려져 있기에 제가 순간 엄마의 마음으로 옷이 올라갔네 하면서 내려주려는 순간 신경질적으로 왜 남의 옷을 올리고 그래요? 하며 도끼 눈을 뜨지 뭡니까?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. 순간 요즘 젊은 세대, 물론 일부의 얘기겠지만요. 건들지 않는 게 상책이란 못된 세태가 떠올라서 아 미안해요. 옷을 내려주려고 그런 건데 하며 사과조로 말했습니다. 그래도 그 따님 반응이 없더라고요. 기대도 하지 않았지만요. 결국 두 켤레를 구입하고 그 매장을 나와 걸으면서 우리는 혀를 찼답니다. 아휴, 저런 며느리 들어올까 무섭다 라고요. 이리저리 다니며 신나게 아이 쇼핑을 했지요. 두 장에 삼천 원 하는 티셔츠도 샀고요. 한 장에 삼천 원 또는 오천 원짜리도 샀습니다. 돌다 돌다 처음 상가에 들어섰을 때 눈에 띄었던 청바지를 다시 보러 갔어요. 구입 쪽으로 마음을 정한 겁니다. 이만 오천 원짜리였어요. 제 옷이 되려면 수선이 필요했어요. 왜냐고요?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 생기다 말았잖아요.
그녀들 중 한 명이 말했어요. 수선비 좀 생각해 줄 수 있냐고. 그녀는 꽤 오랜 세월 온 매장에서 일한 경험이 있거든요. 단칼에 매몰차게 자르대요. 사지 말라고. 사실 저도 다시 보니 별로였어요. 다시 상가 구경에 나섰죠. 그깟 청바지 어차피 예상이 없던 품목이었으니까요. 예라 돈 굳었다. 근데 딱 눈에 띄었어요. 제 청바지가. 행거대 맨 앞줄에서 절 기다리고 있지 뭡니까? 가격도 단돈 팔천 원. 집에 와서 입어보니 신기하리만치 잘 맞습니다. 조용한 데서 식사하고 조용한 찻집에서 차 마시며 밀린 얘기 풀고 싶은데 없더라고요. 다시 차 타고 장소를 옮기기 전에는요. 허나 우리에겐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. 전 오후 여섯 시 버스로 예매가 되어 있는 상태고 그녀들도 가야 할 테니까요. 밥 먹고 차는 마셨지만 웅성대는 인파 소리에 공중에 붕붕 떠있는 기분이었습니다. 그야말로 정신이 까무룩했어요. 고맙고 고마운 그녀들. 꿈 많은 여고 시절에 만나서 흐르고 흐르는 세월 속에 부유하다 빠져대고 가늘어지는 머릿속을 서로가 안타까워하는 오늘에 이르렀습니다. 다시 제 보금자리로 돌아왔습니다. 지난 세월 갈피마다 울고 웃던 제 모습을 새기고 있을 그 자리로요. 강남 상가에서 절 따라온 옷과 신을 입고 신어봅니다. 남편 모르게요. 맨날 싼 것만 산다는 핀잔이 싫은 게지요. 다행히 잘 맞습니다. 계산해보니 옷과 신발, 점심, 왕복 차비까지 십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. 우린 이래 삽니다. 그리고 이게 통하는 그녀들이 있어 전 정말 좋습니다. 마당 한쪽에 할미꽃이 다복이 고개를 떨구고 있네요. 세어보니 오십 송이는 되지 싶습니다. 수선화랑 개나리, 진달래도 피고 또 준비 중인 모양새네요. 애기 범부채 심을 자리도 마련해 뒀죠.
생각하면 맨 근심거리고 머리살 아픈 것 투성입니다. 허나 마음에 달렸음 또한 장담합니다. 육십 대 후반. 고맙게도 아직은 시력이 받쳐주기에 글자 읽기에 불편하지 않고요. 제 의지대로 몸을 굴릴 수도 있네요. 몸뚱아리는 곧바로 마음을 따라가더라고요. 그러기에 화사하고 따스한 곳으로만 제 마음을 향하게 하렵니다. 두서없는 얘기 들어주시니 고맙습니다. 우리 모두 평안하자고요. 시샘말로 맨만이라도요. 참 만원에 두 장 하는 티셔츠 나눠 가진 그 구리 아낙네도 잘 가셨죠? 순간이지만 소중한 인연으로 간직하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월 황혼의 길역에서 띄웁니다. 또 만나요들.